안녕하세요, 고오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녀의 레시피를 가지고 왔습니다. 짠! 제가 마녀의 레시피를 정말 힘들게 얻었는데요. 이거는 마녀스틱이라고 하는 다이어트 보조제입니다. 일단은 제가 <laughs> 오픈을 하다가 이렇게 흉터가 났는데 마녀님한테 혼나지 않을까 걱정이 되지만 이렇게 오픈을 하면 너무 이쁘죠? 근데 케이스가 진짜 예뻐요. 진짜 이렇게 멀리서 보면 정말 마녀의 레시피를 제가 훔쳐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제가 이미 정말 복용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마녀의 비밀스런 다이어트 레시피가 써있고요. 이렇게 비밀스런 레시피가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한 포 한 포씩 돼 있고 총 15포가 들어있습니다. 마녀가 만든 포션처럼 살이 쭉쭉 빠진다고 해서 마녀 다이어트라고 불린다고 하는데요. 이거는 살 잘 찌는 체질이나 잘 붙는 체질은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이 적게 먹는 것보다는 독소 배출이 중요하다고 해요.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되는 레몬, 석류, 보이차, 하비스커스까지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이거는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정말 믿고 먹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이고요. 그리고 사실 제가 지인한테 제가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섭취량을 줄인다고 했더니 너무 탄수화물을 안 먹는 것도 나쁘다고 해요. 그래서 무슨 말인가 했더니 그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뀌는 것을 막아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가르니시아가 그 포인트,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뀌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 안에도 가르시니아가 들어있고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약간 정말 레모네이드? 정말 이게 괜히 먹고 싶거나 땡길 때 하루에 한 포 챙겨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약간 쓰거나 씁쓸한 맛 전혀 없고요. 상큼한 약간 정말 간식 먹는 느낌? 그렇게 느낌도 들어요. 하루에 한 포씩, 어렵지 않아요. 하루에 한 포씩만 챙겨 먹어도 저를 도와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일부러 이 카메라 앞에서 먹으려고 안 먹었거든요. 안 먹을게요. 근데 정말 아이셔나 레모네이드 약간 가루 먹는 느낌? 마녀스틱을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.